지금은 이제 완전 비수철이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 여자들은 이제 장사 끝나고 바로 이제 또 다른 식당에 이제 종업으로 뭐 이렇게 이제 나가고 벌러 나가고, 남자는 이제 뭐 어디 뭐 공사판에 가서 이제 뭐 막노동도 하고, 그러다 이제 겨울 되면은 남자들은 또 뭐 얼마나 일거리가 없으니까 이제 집에서 쉬는 상태죠. 네, 그래서 뭐
여름은 일하느라 고단했고 겨울은 가족끼리 떨어져 사는 게 고단했지만 그래도 정들어서 떠날 수도 없지요.
이제 좀 떠나긴 여기서 자식들 다 크고 그랬는데 뭐 여기서 또 뭐 자식들도 뭐 건강하고 또 그냥 착하게 다 컸으니까 어쨌든 정이 들어서 못 떠나요 이제. 다른 데 가면은 또 사람 또 사귀려면 또 한참 걸리고 서먹서먹하고 여기 뭐 고향이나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있어야죠 뭐. <laughs>
하루 종일 빈 식당을 쓸고 치우는 게 전부였던 상인들의 겨울은 축제가 시작되면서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겨울이면 멀리 떠나야 하는 주민들 수가 눈에 띄게 줄기 시작한 거지요. 축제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모두가 주변 주민들인 것도 그것 때문이지요. 주민들이 모여 새 일을 찾아냈고 그렇게 힘을 모아 겨울을 바꾸고 있습니다. 백운계곡 일대 공장에서 생산되는 막걸리는 축제에선 특히 인기 있는 상품이지요. 주민이 만들고 주민이 팔고 있습니다.
어휴, 예, 배 들어왔습니다.
네, 예.
예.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예. 아, 막걸리 좀 잘 나가요?
잘 나가는데, 주중에 조금 안 나가는데, 주말에 많이 나가요. 주말에는.
그래요?
예. 이거 막걸리 조금 더 신경 쓰셔야겠는데.
아, 그래, 알겠습니다. 잘 만들어야죠.
그래도 술은 적당히 드셔야 합니다.
어머니 막걸리 많이 팔려요?
막걸리가 축제를 만나서 사람들 모두 즐거워진 거지요.
늘긴 늘었어요? 우리가 동전하면서?
막걸리, 예, 동장군 하면서 조금 늘었어요. 그래도 여느 때보다는 한 100박스, 한 100박스, 150박스 이 정도 늘었어요.
예.
동장군 하면서.
겨울에는 이제 안 나가는데, 예.
그렇죠. 거의 이제 겨울은 비수기라서 약간 좀 덜 나가던 참에 이제 동장군 하면서 좀 늘었습니다.
예.
이동면 전체가 막걸리로 유명하지만 도평리도 빠지지는 않은 곳입니다.
마을 주변으로 흐르는 백운 계곡물로 막걸리를 담그는 공장이 세워져 그 막걸리 공장에서 생계를 해결하기도 하고 막걸리를 파는 직매장도 마을 곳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50년 넘게 같은 자리를 지켜온 막걸리 가게도 막걸리만큼이나 유명한 도평리의 명물입니다. 도평리에서 만들어진 막걸리가 가장 먼저 도착하는 곳이 이곳이지요. 스스로를 주모라 부르는 임복실 할머니.
선생님, 이거 영수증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아요.
예, 많이 파세요. 예.
예. 오늘 팔고 내일 팔면 일요일날 또 손님이 좀 있고. 그럼 대중을 못해. 또 이술 가지고 또 딸릴 수도 있고. 오는 대로 팔거든, 손님.
막걸리 주모 경력이 무려 반세기 50년을 넘습니다.
며칠 있는데, 여기.
막걸리와 소주, 두부와 도토리묵 파는 것도 참 단촐하지요? 음식이 단촐한데도 50년 동안 가게 문을 닫지 않고 이어올 수 있는 비결은 이 작은 창고에 있다는군요. 대체 뭐가 들어있을까요?
여기에 김치가 다 들어있어, 이거.
땅속에 야무지게 심어놓은 김치통, 이 많은 통 안에 직접 담근 김장김치가 들어있답니다. 막걸리 기본 안주로 곁들이는 이 김치 맛에 반해 단골들이 이어지고 있는 거지요. 주모 경력 50년, 김장 경력도 50년입니다.
맛있게 생겼지? 응? 그거 하나 먹어봐.
아, 군침 넘어갑니다. 출가한 자식들 챙기듯 매년 손님상에 내놓을 김치를 담급니다.
이 독은 누가 파신 거예요?
저거 우리 아들이 포크레인에서 팠어, 이거.
이 안에 지금 몇 폭이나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 안에 600포기.
600포기. 팔순이 내일 모레라 힘에 부칠 만도 한데 아직 한 해도 거르지 않고 담가오고 있다니 주모 노릇 아무나 할 수 없는 게 확실합니다. 그런데 굳이 땅에 묻을 필요까지는 없지 않나요?
굳이 왜 근데 이렇게 하세요?
아, 여기는 우리가 많이 하잖아. 대대적으로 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 어떻게 해서 김치 깡에, 김통에다 다 넣어, 이걸. 넣을 수가 없지. 그지?
예, 그렇지요. 김치 냉장고가 어디 천연 냉장고를 따를 수 있나요? 지금처럼 병에 담겨 나오기 전엔 막걸리 꽤나 담겼던 주전자도 여전하고 넉넉하게 내놓는 기본 안주 김치 맛도 여전하고
김치가 맛있어, 이게.
반으로 나눠 손으로 쩍쩍 찢으면 50년 전부터 이어져 온 변함없는 맛이 상위에 오릅니다.
넙직넙직 썰어 끓인 두부만한 막걸리 안주가 세상에 또 있을까요?
맛있게 생겼지.
더 젊어서는 두부를 직접 담그기도 했지만 이제 두부는 동네 공장에서 이웃이 만든 걸 씁니다. 푸짐한 두부 한 접시에 김치 한 접시가 기본 안주인 막걸리 한 상이 10,000원 남짓. 그 인심에 반해 단골 손님이 이어집니다.
오래됐어요?
대충 몇 년이나 됐어요?
뭐, 한 10년 전서부터 다닌 것 같은데.
다 그렇게 돼. 우리는 신경 다 넘어.
예.
어떻게 알고 이쪽으로 오신 거예요?
그냥 백운계곡 여기 가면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네. 항상 여기만.
<laughs> 예, 그렇죠.
우리 어머니도 인상이 어떠세요?
예, 좋으세요. 좋으시고, 뭐, 진실하시고, 뭐, 그래요. 예.
단골 손님에겐 뭐라도 덤을 주는 게 추모의 오랜 습관. 오늘의 덤은 두부공장에서 온 빚이네요.
이거 저 뭐야 돼지고기 넣고 신김치 넣고 찢어갖고 그럼 됐어.
아, 덤이 또 있습니다.
요거 저 200원 팁이래요.
예?
200원 깎아줬어.
아, 그래요?
<laughs> 예, 안녕히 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팁은 왜 주셨어요?
어?
팁은 왜 줘?
그건 내 맘에 이제 저 단골은 좀 주고 <coughs> 어떤 사람 비싸게 받고 그래.
깎아도 주고 때로 더 받기도 하고 그런 여유쯤 이제 부려도 좋을 나이십니다. 막걸리도 술이라 취객을 상대하는 일은 쉽지가 않습니다.
때렸어, 한 번.
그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신 거예요?
그 사람이 이제 뭐야 술을 먹어도 이렇게 기분 나쁘게 하는 게 있잖아. 뭐 이렇게 지적지적하는 거 그런 건 그냥 무조건 빗방울 때려. 무조건. 그러니까 이렇게 버텨나가지 그 전에 버텨나가겠어.
그럼 이게 혼자 되신 지 진짜 몇 년이나 되신 거예요?
혼자 전기 30년 넘은 것 같아. 30년.
그럼 아저씨랑 같이 하시긴 하신 거네요, 처음에는.
같이 했지. 그 우리 저 그 양반이 있을 때는 경기 있지. 경기다 이제 술을 저 뭐야 끌고선 배운동 있지. 그 어제 여기 그거 한 동양한테 그것도 다 배달해줬어 우리가.
막걸리를 팔아 꾸리는 삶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지만 덕분에 먹고 사는 걱정 없이 한 세상 살았지요.
애들 다 가르치고 또 욕심 없고 혼자니까 혼자 뭐 입이 뭐 못 살아나가겠어? 쌀 한 대 먹으면 한 일주일 먹는 거. 그러니까 마음을 비우고선 단골이 있으니까 밥은 먹겠지. 이 마음을 이제 태평을 내가 가졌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독점이 된 게야. 다른 사람들 다 이사가고.
어떻게 보면 막걸리가 가족의 생명의 은인이네요.
우리 막걸리가 생명의 은인이지. 애들 여기서 다 키웠으니까.
무슨 일이든 열심히만 하면 먹고 살 걱정은 안 할 수 있던 것도 이미 옛말이 되어버린 세상. 막걸리 주모로 평생을 사는 일은 임복실 할머니를 끝으로 더 이상은 볼 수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 막걸리 맛은 그대로인데 세상은 빠르게 변해갑니다. 백운 계곡의 겨울 축제를 오가는 인파가 늘어 막걸리 맛을 알아주는 손님이 늘어나고 있는 게 고맙다면 고마운 변화지요. 농한기, 농번기 구분이 없어지는 게 요즘 시골의 풍경이라지만 해도 뜨지 않은 새벽에 인기척이 들립니다. 이렇게 이른 새벽에 다니는 사람도 없는 길을 혼자 걸어오는 이분은 이석동 씨. 해가 뜨려면 멀어도 아직 한참 멀었는데 벌써 출근을 하는 길입니다.
매일 거의 이 시간에 출근하시는 거예요?
네, 매일같이 이 시간에 정확하게 출근합니다.
몇 년 동안 이렇게
건 한 20년 이렇게 <laughs> 다녔습니다.
피곤하지 않으세요?
이 사람 몸에 이게 뱄으니까는 매일같이 이제 이걸 반복하다 보니까 뭐 피곤하고 이런 건 못 느낍니다.
교대도 없이 매일 새벽 출근을 20년 동안 이어왔다는 이석동 씨. 대체 무슨 일을 하시길래 꼬박 새벽 출근을 해온 걸까요? 익숙하게 문을 열고 들어서는 이석동 씨를 따라 들어간 한 건물. 아직 아무도 출근하지 않아 조용하기만 한 건물 안에서 일할 준비를 시작합니다. 정갈한 작업복을 챙겨 입은 이석동 씨가 도착한 작업 현장. 무슨 냄새를 맡고 있는 것 같지요? 통 안에 든 것은 막걸리였습니다.
아, 술이 잘 익었나 안 익었나 이 냄새로다가 확인을 하는 거죠. 이러면은 이 술이 잘 되면 향긋하게 이제 사과향 같은 게 나고 아주 아, 그 사과 그러면 잘 됐구나 하고선 이제 그거 판단으로다가 잘 익어가고 있구나 하고.
냄새만 맡아도 발효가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를 구별해내는 실력자 이석동 씨. 20년 넘게 막걸리 공장 책임자로 일해왔습니다. 짧게는 발효 시작 후 열흘까지만 먹을 수 있는 막걸리를 제때 골라내느라 마음 놓고 아프지도 못하고 지냅니다.
아, 안 걸려요. <laughs>
그럼 20년 동안 감기 한번 안 걸리셨어요?
예, 예, 안 걸렸어요. 예.
진짜로요?
예. 아, 모르겠어요. 약간 맹맹해지면은 운동을 하든가 뭘 해서 땀을 빡 한번 흘려요. 그리고 나면 괜찮아요.
막걸리를 만드는데 이만한 정성을 들인 탓인지 소문대로 백운 계곡의 물맛이 좋은 탓인지 포천 막걸리의 명성은 예나 지금이나 자자합니다. 겨울 축제 덕에 더 그 인기가 커졌지요. 막걸리 주막도 장사 준비를 시작하는 아침. 그런데 뭔가 잘못됐습니다.
꺼졌어.
이럴 땐 번개탄을 사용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연탄 또 꺼졌어.
하루 이틀 일이 아니었군요.
그래 왔더라고. 아따,
난방비 아끼느라 모두들 연탄을 쓰는 가난한 살림이지만 불씨 꺼진 이웃에게 구운말 없이 불씨를 내줄 만큼 정이 깊은 곳이 백운 계곡 이웃들입니다. 이런 정 때문에 이곳을 못 떠나고 살지요. 오늘은 남의 불씨를 빌려 하루를 시작하지만 또 언젠가는 내 불씨를 내줄 일도 있지 않겠습니까?
됐어 이제.
막걸리만큼 중요하게 챙겨온 화장.
별것 안 해는 하자. 간단해.
간단하다고는 해도 팔순을 앞둔 나이까지 단 하루도 화장을 거르지 않아온 임복실 할머니. 오랜 단골 손님들을 위해서 끝까지 흐트러지지 않는 주모의 모습을 보이고 싶다는군요.
그래도 손님들이 와서 이렇게 외신된 손님들이 와서 이렇게 반겨주고 이렇게 하는 게 참 즐겁잖아. 그게 꾸준히 이제 한 3년 더 할 것 같아. 3년이면 이제 내가 한 80 꺼져. 80 꺼져 해야지.
80이면 요즘은 한창 나이입니다. 하고 싶다면 더 오래오래 하셔야지요. 오래오래 주모로 남아주세요. 인심 좋은 주모와 막걸리 한잔하고 싶은 손님 아직 많을 겁니다. 백운 계곡의 겨울 맛을 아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오래된 주모가 있는 막걸리 집이 조금은 더 길게 이어질 수 있을까요? 세상이 변하는 게 꼭 나쁘지만은 않은 건 여름 피서지에서 겨울 놀이터로 바뀌어가는 백운 계곡 사정을 봐도 알만합니다. 언제인지 기억도 나지 않을 무렵 겨울이면 신이 나곤 했습니다. 해지는 줄도 모르고 얼음판 위에서 하루를 보내곤 했지요. 오래전 그 겨울 풍경이 그립다면 포천 백운 계곡으로 한번 가보시죠. 포천엔 눈과 얼음만 있으면 짧기만 했던 겨울이 아직 있습니다.